이렇게 화면을 돌려서 가까이서 찍어보겠습니다. 꽃이 서양란의 특징이, 동양란은 이제 잎을 관상하고 좀 향이 어, 좀 일품이라면, 이 서양란 같은 경우는 아주 화려한 꽃 색깔을 자랑하는 어, 그런 특징이 있겠죠. 그래서 이 아이 이름은 삼색조라는 서양란입니다. 그래서 지금 아산장터 회장님께서 조금 전에 급하게 전화 오셔서 어, 면장님 하시다가 이제 농업기술센터로 영전하신 그 먹거리 정책과로 영전하신 과장님이 계신데, 이제 그분한테 어, 좀 배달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마침 요 좋은 난이 있어서 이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요 삼색조는 이 꽃 수명이 무척 오래 가는 그런 난이기도 한데요. 그래서 아주 화려하고, 그래서 영전의 자리에, 좋은 자리에 가셨는데 더 축하드리는 그런 의미로 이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화사한 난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마침 지금 오전에 비가 오다가 지금은 좀 개였는데요. 이제 이 아산장터에서 보내는 음, 난으로 이제 농업기술센터 들려, 아산농업기술센터 들렸다가 이제 둔포로 배달할게 아산농업기술센터로 갈 거고, 지금 예, 돈 세다 잠드소서 개업을 축하드립니다. 대박 나세요. 보면은 둔포 중앙공원로로 공원로 십칠 번 길 구 다시 일. 네, 이쪽으로 갈게. 큰 화분인데 이미 그거는 지금 밖에 실려져 있고요. 차에 실려져 있고 막 준비하고 있는데, 어, 이렇게 아산장터 회장님께서 전화 오셔서 어, 바로 요 난을 제작하게 되었고요. 요 난 먼저 배달해 드리고, 그리고 이제 둔포, 어, 갖다 오려고 합니다.
그러면 관엽, 둔포로 배달할 관엽은 지금 차에 실려 있는데 한번 좀 그것도 한번 보실까요? 네, 이렇게 예쁜 마늘 자리에 싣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아, 지금 제 파란 남바, 예, 제 전기차가 한 한 달 전에 나와서 지금 음, 이렇게 잘 쓰고 있는데요. 배달이 없는 시간이면 이렇게 지금 충, 충전, 저게 충전기거든요. 네, 충전. 네, 충전기인데 배달이 없는 시간이면 이렇게 틈나는 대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경유 대비 한 삼분의 일은 좀 넘는 것 같고, 한 달 정도 타보니까 반, 경유값의 반이면 충분히 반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냥 대략. 그래서 아까 요 분포, 분포 쪽으로 배달 갈 관엽 화분입니다. 대박나세요. 개업을 축하드립니다. 고무나무, 저건 이제, 어, 황금죽, 황금죽이고요. 황금죽도 참 실내 식물로 좋거든요. 대엽화분으로 많이 나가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인데, 어, 이 꽃말이 또 부귀, 뭐 이렇게 번영이라는 그런 꽃말도 있어가지고 대엽화분에서 꼭 추천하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고무나무야 구독자님들 많이 잘 아시는 나무니까 아주 생명력이 강하고, 어, 좀 햇빛을 좀 봐도, 어, 잘 견디는 나무가 고무나무입니다. 이런 거는 햇빛을 보면 안 돼요. 그래서 잎이 얇은 이런 건, 요건 좀 잎이 좀 두껍잖아요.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쪽이 여기 해피트리, 아주 사각 화분에 심은 해피트리인데요. 돈세다 잠드소서. 같은 회사에서 이렇게 이름만 좀 다르게 반장님 보내시는 거, 감독님, 또 어, 손이사님, 이렇게 그래서 분포 쪽으로 배달을 갈 겁니다.
네, 문을 닫고 배달 준비 완료입니다. 그러면 충전하던 걸 이제 정지하면 빨간불이 파란불로 바뀌면 이제 되는 거거든요. 예, 파란불로 바뀌었죠? 그러면 요 커넥터를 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또 예, 이렇게 놨다가 또 배달 갔다 와서 또 충전 시간 될 때마다 충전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. 먼저 시동을 걸었는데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를 정도로 어, 좀 조용해서 좋습니다. 어, 에어컨도 금방 시원하게 나오고요. 자, 제가 지금 이걸 한 손으로 지금 핸드폰을 한 손으로 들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운전을 할 때는 좀 위험하니까 요 앞에서 출발할 때까지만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삼십구 번 국도, 바로 국도와 저희 매장이 접해 있어서요. 자, 나가는데 차들이 많이 달리는 도로라 아, 좀 조심해서 나가야 됩니다. 다행히 이쪽에 가변 차선이 좀 있어서 나가긴 좀 수월해요. 들어오기, 출입이 좀 수월합니다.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다음에 도착해서 잠깐 음, 찍도록 할게요.
지금 우측으로 바로 제 매장 나와서 우측으로 보이는 곳이 영인산이고요. 영인산 자연휴양림이 있고, 아, 지금 저쪽 들녘 요쪽으로 저편에 상성저수지, 예, 연인면에 있는 상성저수지입니다. 예, 지금 아산 농업기술센터 거의 다 왔습니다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.
여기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고요. 품질 바로 거기와 붙어 있는데 아산 농업기술센터입니다. 아산시 농업기술센터. 예. 흙이 좋아 흙에 살리라. 저 말이네요. 아산을 새롭게, 시민을 새롭게, 시민을 신나게. 이쪽에다 대고, 일단 여기 그냥 대야겠네. 이쪽에도 이 아이를 배달하고 오겠습니다. 잠깐 스톱.